안녕하세요. 주식 재난방송 디재스탁입니다. 오늘 2022년 11월 17일 목요일, 오늘 수능날이죠. 네. 방금 T3 엔터테인먼트를 매도하고 왔더니 어저께 장 막판 매수한 한신기계가 난리가 나 있네요. 어저께 먹은 거 홀라당 다 토해 먹었죠. 지금 이런 거는 4.8%니까 매도하는 게 낫는데, 아, 이거 주가 평행선 달리는 거 보니까 이거 좀 있으면 들어 올릴 것 같은데, 아, 그 사이에 딴 거 못 먹으니 이게 문제네요. 역시 장 막판에는 매수하면 안 돼. 이게 손실이 나면은 이거 매수하려고 또 대기 타다가 또 이렇게 돼버리니까요. 5% 넘어갔네요. 네, 그냥 매도 처리해야겠어요. 이거는요. 어쩔 수, 딴 거 기회가 더 많을 텐데 이거 기다릴 수는 없죠. 더 손실이 나기 전에 그냥 매도 처리하겠습니다. 어쩔 수 없죠. 자, 매도 처리하고요. 딴 종목을 찾아볼게요. 뭐가 있으려나. 야, 오늘 STX 또 이러네. 아, 끝없이 올라가네. STX 한번 올라타볼까요? 올라타도 될 것 같은데. 올라타보죠. 네. 이거 올라타도 될 것 같아요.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장 막판에 오후장에는 안 하는 게 낫겠다 싶더라고요. 역시. 뭐야 이거. 8,095원에 매수했는데 왜 이래 이거 또. 아, 아까 T3 엔터테인먼트 하고 나서 순간 뇌동매매했네요. 아, 이거 참 뇌동매매하면 안 되는데.
그래프를 보니까 이 지지선에 받쳐서 올라갈 것 같기는 해요. 그쵸? 여기 받쳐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니까, 걱정은 안 하는데, 그쵸? 올라가는 거 보니까, 여기서 더 떨어지면 안 되는데, 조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목표가에 거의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. STX 말고, 공구우먼은 얘네들 계속 장난치네. 모아데이터. 어저께 먹은 건데, 오늘 별로 좋지 않아 보이네요. 덕신도 T3, T3 뜨네요. 2330. T3는 장 초반에 빨리 매도할 걸 그랬네요. 공구우먼, 예, 날라가네요. 날라가. 또 날라가진 않죠, 사실. 공구우먼 무려 5만원 가까이 갔던, 5만 5천원 가까이 갔던 주식인데 지금 11,000원이 다 털어먹고 나온 주식이니. 로템은 오늘 빈살만 왕세자 그것 때문에 뜨는 건가요? 거기? 그런 거 느낌인데, 로템 그 수주 뭐 이런 거 계약 가능성. 오늘 빈살만 관련주들이 뜰 것 같은데.
어이구, 이건 먹고 날랐네. 야, 이거 STX도 먹고 날르는 분위기인가? 아, 이 뇌동매매 잘못했네. 반등은 하는데 어디까지가 반등 줄지 기다려 봐야겠네요. 노터스, 노터스는 예전에 진짜 이것도 5만원 갔던 주식인데 다 털어먹고 나갔네. 4월달쯤? 다 털어먹고 나갔네. 아, 공구문 계속 올라가네? 야, 이런 거 힘 좋은데. 아, 여기 물려가지고 이거. 아, 이거 너무 뇌동매매. T3 투개도 두 개 벌었다고 괜히 뇌동매매 해가지고 그냥 좀 더 침착하게 했어야 되는데. 그래도 살짝 반등 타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. 이건 SY 공구우먼이 괜찮아 보였는데, 예. 오늘 했었으면은 뇌동매매 안 했으면 공구우먼인데. STX 반등하죠. 예. 다시 올라가는 분위기예요. 지금 보니까. 요때 이제 잘 털고 나와야지. STX는 잘 털고 나와야죠. SY 신라젠? 신라젠도 뭐 관련 있나? 아, 신라젠은 관련이 없죠. 예, 이건 뭐 항상 갖고 노는 주식들이니까 저렇게 후두두둑 떨어지잖아요. 저 뭐 항상 저희 노름판이죠. 노름판 저거 완전히 진짜.
오늘 창투? 창투 오늘도 뜨나? 창투 오늘도 뜨네요. 국보. 에이트원? 에이트원? 에이트원 털고 나가는 느낌이고, 초록뱀. 이거는 뭐 창투가 잘 올라가네. STX 올라가네요. 지금 상승 분위기라서 STX가 좀 시간을 갖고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기다리면은 결국 본전까지도 충분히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. 이거는요. 시간이 좀 걸려서 그렇죠. 그 사이에 다른 물건들이 다 지나가니까. 자, 올라갑니다. 가자 형님들. 자, 7만원 이상은 세금하고 수수료 빼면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. STX 갑시다. 자, 오늘 계속 상승하는 분위기니까 아까 50만원 잃어버렸던 거 좀 만회 좀 해봅시다. 어저께 다시는 장 막판에 매수를 안 할 겁니다. 떨어진다. 매도. 자, 전 털고 나왔습니다. 털고 나왔고요. STX는 8만원 정도. 네. 세금하고 저거 빼면은, 수수료 빼면 8만원 정도네요. 네. 한신기계가 아까 너무 내동매매갖고 빨리 다른 종목 찾아야겠네요. 아까 001이 잘 흘러가는 분위기던데. STX 흘러내리네요.